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수문교회 성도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5편 1절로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5편 1절로 3절 말씀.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의 고백이죠. 우리는 참 기도하라, 기도하라 라는 말씀을 참 많이 듣습니다. 사도 바울도 뭐라고 권면을 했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들 수 있겠지만 이 로마서 7장 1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참 나는 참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참 내 신앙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고 싶다. 그런데 오늘 이 로마서 이거 사도 바울의 고백이 아닙니까? 이 원하는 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만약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된다면은 기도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나 나의 힘으로 나의 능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인간은 유한적인 존재이죠. 무한한 능력이 한이 없는 그런 유한한 존재가 아니라 무한한 존재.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바이러스 하나에도 쩔쩔매는 게 우리 인간 아닙니까? 그죠? 자연재해 앞에서도 뭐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 우리 인간 아닙니까? 그죠? 그저 그냥 피해가 적기만을 바랄 뿐이지 우리 어떻게 하지 못하잖아요. 태풍을 멈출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가뭄을 그만 이제 그치게 할 수도 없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은 무한한 존재가 아니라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구하라고 그럽니다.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국가적 큰 위기에 처했을 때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이 산헤립이 아수르 군대 장관이 이게 포위를 하지 않습니까? 딱 쳐들어왔을 때 이 군사적으로 어떻게 뭐 싸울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 왕. 근데 히스기야 왕은 이 국가적 위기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위기가 왔을 때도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죽을 병에 걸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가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하나님께 구했어요. 하나님께. 만약 그가 스스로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면 기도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사실 하나는 히스기야가 국가적 위기 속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그가 또 개인적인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또 기도해서 또 구원의 응답을 받고 그런 역사들, 그러한 은혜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근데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열왕기 하 18장 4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 산당을 제하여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뭐 히스기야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여러 산당을 제하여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무엇입니까? 이 선조들이 우상 숭배했던 것들 뭐예요? 다 제거했다라는 거죠. 다 제거했다라는 거예요. 역대기 열왕기서를 보게 되면 너희 열조를 본받지 말라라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너희 열조를 본받지 말라, 이건 무엇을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까? 이 열조, 그 히스기야 위의 왕들을 보면 많은 왕들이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 그래서 뭐예요? 신상, 뭐 목상들도 꾸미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에 그 뒤이어서 4절 말씀 보게 되면 이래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기 이전에 먼저 뭐예요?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야 돼요. 히스기야가 그랬습니다. 그 열조들과 달랐어요. 그는 왕이 되었을 때 뭐예요? 그 산당들, 신상들, 우상 신상들, 아세라 목상들 다 불태우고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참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랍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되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 하나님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야 돼요. 거룩한 삶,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면서 우리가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고 그러한 은혜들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뿐만 아니라 오늘 시편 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 역시 뭐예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어요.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거룩하고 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유한한 존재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참 힘든 시기죠. 이제 뭐 곧 3단계로 격상될 가능성까지 이렇게 비춰지고 있는데 참 힘든 상황입니다. 특별히 자영업자 사업하시는 분들은 참 많이 힘든 상황인데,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으로 되지 않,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삭이 흉년 때에도 100배의 그 수확을 거두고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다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 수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고 또 모든 일에 매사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하시는 큰 경험들을 체험하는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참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어려운 시기 속에 믿음 생활하기 힘든 이 시기 속에서 하나님 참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 자신을, 나 정체성을 바로 알고 하나님 매사에 범사에 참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야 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문교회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수문교회 성도들 믿음의 삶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